아, 좋아. 특별한 끼 싸웁시다. 특별한 제목을 찾아다니고 지갑 사정도 생각하며 혼밥하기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각궁입니다. 회사의 연찬에서 쉬어서 기분 좋은 날이었는데요. 이번에 서울 금천구 독산역 근처로 와봤습니다. 진짜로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여기에 만 천오백 원이면 열 가지 중식 메뉴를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초대박 중식 뷔페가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점심, 저녁 다 뷔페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곳은 어디이고 메뉴는 어떻게 나올지 그럼 저같이 한번 보시죠. 가게 들어가기 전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독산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 길로 나와서 쭉 걸어가면 신호등이 있는데 한번 건너서 디지털 엠파이어 건물이 보이는데요. 그 건물로 들어가서 일 층에 바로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 이렇게 있습니다. 화요일, 금요일에는 차돌 짬뽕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티비에도 나온 적 있다고 하고요.
그 중식 뷔페 그 가격은 만 천오백 원이요?
만 천오백 원이요.
혹시 이거는 주말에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네, 주말 토요일, 일요일 다 해요.
어.
시간도 똑같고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도 안 쉬어요.
보면 매일 메뉴가 바꿔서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최근에 가맹점 모집도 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식당에 방문해보거나 전화를 해보시고요. 오늘의 메뉴를 보면 이렇게 면이 있고 옆에 짬뽕, 해물 가득 짬뽕입니다. 옆에 짜장 소스가 있고 그 다음 볶음밥도 있습니다. 여기 탕수육도 있는데 탕수육 소스는 세 가지로 해서 있습니다. 일반 소스, 사천 소스, 칠리 소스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매일 바뀌는 메뉴를 볼 건데 오늘은 꽃빵이 준비되어 있네요. 옆에 특밥이라고 하고 볶음밥과 같이 먹는 것 같습니다. 특밥 옆에는 소류완스라고 하는데 이름은 생소한데 완자요리 같아요. 그리고 고추 잡채가 준비되어 있는데 꽃빵하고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중국냉면과 냉짬뽕이 있고 야채 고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탕수육은 하나를 쳐서 총 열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량주와 음료수, 소주, 맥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릇에 면 담고 먼저 짜장 소스를 담도록 하고요. 다음 접시에는 볶음밥 담고 탕수육 담고 소스는 일반 소스로 담고 꽃빵도 담고 특밥은 볶음밥 위에 올려주고 다음 소류완스도 담아주고 고추 잡채도 담아주면 일 차 세팅 완료! 입가심으로 단무지 먹고 다음 짬뽕 국물.
아, 오, 오, 진하고 좋다. 딱 내 취향에 맞는 국물인데.
불맛도 느껴지고 깊은 맛도 느껴지고 얼큰하고 딱 좋았습니다.
아, 특밥이라는데 이것도 뭔가 좀
제일 궁금한 특밥 먼저 쓱싹쓱싹 비빈 다음 먹어보면
음, 뭐라고 표현하지?
오, 색다른 느낌이었는데요. 팔보채 같다고 해야 하나? 마파두부 비슷한 느낌도 느껴지는데 밥하고 찰떡이었고 약간의 매콤함이 맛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다음은 소르안스.
와, 대박이다.
고기 다진, 고기 다진 완자의 식감이 딱 느껴지는데요.
어, 식감 예술인데?
소르안스는 완자를 작게 빚어서 볶아낸 음식이라고 합니다. 간짠의 소스가 완자와 찰떡 하모니를 이루어서 최고의 맛이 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음, 어, 맛있어.
다음 꽃빵.
저번에 제가 꽃빵 먹는 방법을
꽃빵은 빵에 결이 있는데요. 결대로 뜯은 다음 고추 자체를 올려서 먹어주면,
고추 자체를 올려서 이렇게 먹어주는 겁니다. 음,
아, 고추 자체 같은 경우는 고추가 들어갔다고 해서 엄청 맵다거나 그런 것은 없었고 약간 매운맛에 고추와 야채의 풍미가 잘 느껴지고 고기도 씹히고 꽃빵과 찰떡입니다.
꽃빵이 확실히 잘 어울려. 음,
이번엔 탕수육.
음,
쫀득하면서 고기가 부드러운데요. 겉은 바삭하기도 합니다. 소스는 달달한 맛에 약간 새콤함도 느껴지고 해서 맛나고 했습니다.
음,
한국인들의 필수 코스 짜장면 비벼보도록 하죠. 양파와 고기, 춘장이 섞인 까만 소스인데 간짜장같이 걸쭉한 느낌이 나는데요.
짜장면.
면하고 같이 비벼서 한입 먹어보면,
음, 확실히 짜장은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짜장면 맛이고요.
아 근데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맛이 나, 맛나죠. 진짜로 진하고 맛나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도 살짝 뿌려서 취향껏 드시면 되겠고요.
좋다. 아, 좋아.
이렇게 일 차로 먹어봤는데요. 도원에서 먹는 중식 메뉴들은 확실히 가성비 좋게 부담없이 중식들을 맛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맛도 좋았고요. 특히 짬뽕 국물과 소류안스, 탕수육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음. 이렇게 중식 뷔페 말고도 이게 단품을 할 수 있는 것도 있다고 하니까요. 단품으로도 주문할 수 있대요. 중식 뷔페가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단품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번 메뉴가 다가 아니고 매일 바뀐다는데 이번이 이 차 방문인데요. 일 차 때는 군만두에 깐풍기, 달걀 야채볶음, 오징어 덮밥 이렇게 먹었었는데 아 그것들도 다 맛나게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매일매일이 다르다 보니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하고 먹는 재미도 매일매일 색다르고 할 겁니다.
음. 일 차로 시작했고요. 이제 이 차로도 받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면 먹고 나서 짬뽕으로 받아보고요. 탕수육은 칠리소스로 받아보고 이 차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면하고 같이 섞인 짬뽕 맛은
아, 아, 예, 그래서 그렇구나.
아, 이게 면이 없을 때는 짬뽕의 얼큰하고 깊은 불맛이 잘 느껴지고 했는데, 아, 면하고 섞이니 좀 연해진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짬뽕에 홍합과 오징어 등 해물이 가득 들어있고 고기도 들어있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고 해장으로 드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면도 같이 먹어보면,
아, 예술이다.
다음 칠리 탕수육도 맛보면, 아, 칠리의 매콤하고 달달한 맛이 잘 어울렸고요. 탕수육과 같이 튀김하고도 잘 어울렸습니다.
음, 아주 훌륭해.
이번에 확실히 중식 뷔페 맛집을 찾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중식 뷔페 영상 올리면 사람 취향에 따라 맛이나 선호도는 다르지만 아, 맛없다거나 불만족스럽다고 욕먹는 경우도 좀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동네에는 이런 좋은 곳이 없을까? 슬프다, 진짜.
삼 차로 한번 중식냉면과 냉짬뽕 받아보고요. 중식냉면 보면 콩국수 같은 비주얼인데 한번 맛보면
음,
땅콩 소스와 냉면 소스가 합쳐진 그런 맛이 나는데요. 이건 확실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다음 냉짬뽕 맛보면,
음,
아, 이건 제 입맛에 안 맞았는데요. 아, 이것도 확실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냉짬뽕과 해물짬뽕 중에 고르라면 아, 저는 해물짬뽕을 고르겠습니다. 중식냉면과 냉짬뽕은 한번 색다른 맛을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권해드리고요.
뭐
아님 한번 중식냉면과 냉짬뽕이 뭔지 먹어보겠다면 한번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만 천오백 원에 열 가지 메뉴를 배 터지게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중식 뷔페 맛집 도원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훌륭한 가성비 맛집 열심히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다 먹고 접시와 그릇 수저는 반납하면 됩니다.
안전하게 잘 먹었다.